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수익 열매를 주렁주렁 안겨드릴 두렁이 인사드립니다. 자, 알테오젠 주주님들, 지난주까지 시장의 흐름 다들 아실 겁니다. 미 증시는 에이아이 버블이다 뭐다 해서 하락 나왔죠. 미국 연방정부의 셧다운 이슈로 불안감 조성했죠. 그러한 가운데 최근에, 최근이 아니죠. 지난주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자, 이러한 종목들이 하락이 나오면서 매도 사이드카 걸리고 난리도 아니었죠. 그러면서 당연하게 코스닥도 영향을 주었습니다. 우리 알테오젠 역사적인 신고점 오십육만 삼천 원까지 도달 이후에 자, 이렇게 조정 구간을 거치고 있는데 이 구간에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주가 전망과 전략에 대해서 두렁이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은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내용 말씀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우리 알테오젠 주주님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두렁이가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알테오젠의 앞으로의 주가 방향성도 중요하지만 지금까지 알테오젠 흘러왔던 흐름을 보시면 고점 경신 이후에 항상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다라는 거죠. 이 구간, 이 구간, 요 구간 최근에도 마찬가지였죠. 하지만 보세요. 알테오젠 칠월, 팔월 매도 사이드카 걸렸었습니까? 구월, 시월 이렇게 조정 줄 때 뭐 있었나요? 오히려 호재만 있었죠. 물론 알테오젠 키트루다 에스씨 제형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 이슈로 이렇게 올랐다가 최고치 경신 이후에 다음날, 바로 이 다음날이었죠. 이십삼 일에 유비에스의 매도 리포트가 또 나왔었죠. 보자, 잠깐만요. 아, 예, 맞네요. 이 썩을 놈들. 그렇다면 이 당시에 겁먹었던 개인 투자자분들, 자, 이렇게 하락 나오는데 분명히 물량 내줬겠죠. 그 하락세가 어디까지 이어졌습니까? 백이십일선까지 내려왔었어요. 그래서 두렁이가 디에스 경제 속보에서 한 달 전에, 예, 작정한 유비에스 매도 리포트, 놀라운 충격 차트와 똑같다. 올라갈 거를 미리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리고 피하 주사로 비만 시장을, 시장을 개척한다. 빅파마의 조단위 로보컬, 이렇게 긍정적인 희망적인 메시지를 드렸던 겁니다. 일 개월 전에. 두렁이가 이때 당시에 뭐라고 말씀드렸는지 잠깐만 듣고 오실게요. 아시죠? 저점 깨지 않고 올라가고 저점, 그리고 이제 가격대를 올려주면서 앞에 있는 매물대 소화해내고 나서 자, 앞으로 올라가는 이런 시세. 자, 그리고 V자 굴파기 나온다 하더라도 이렇게 다시 올라가는 이런 급등 차트 많이 보셨죠? 두렁이가 이렇게 말씀드렸던 날짜가, 네, 맞습니다. 구월 이십삼일이었어요. 알테오젠의 전체적인 차트 흐름을 보셔야 돼요. 저점 계속해서 높여가고 있었다고 말씀드렸죠. 최근에 급등 나왔던 차트들, 자, 저점 다지고 이렇게 가격대 뛰어올리는 과정에서 앞에 있는 매물대 소화해내고 나면 여기서 쭉 치고 올라갈 만한 자리이지만 세력들은 어떻게 한다? 예, 굴파했다가 이렇게 다시금 올려주는 흐름 보여준다고 말씀드렸죠. 그래 두렁이 네 말이 맞다, 잘났다. 요게 아니라 알테오젠 이 구간에서 물량 내줄 일이 없다라는 겁니다. 털리시지 말라는 말씀 드리는 거예요. 지금 현재 결과적으로 어떻습니까? 저점 다지고요. 여기서 주가 끌어올리는 과정에서 이 앞에 있는 매물대 결국은 신고점 경신 이후에 자, 이런 구간에서 흔들리고 있죠. 그리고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오십만 원대 밑으로는 다 매수 타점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이 지점에서 꼭 그런 말씀하시는 분들 계시죠. 자, 오십만 원에서 지금 현재 오십이만 삼천 원이면 뭐 약 사 점 오 퍼센트? 요거밖에 안 나오지 않았냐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알테오젠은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 안 돼요. 꾸준히 들고 갈 만한 기업 중에 한 종목, 그리고 포트폴리오에 있어야 될 종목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 보세요. 두렁이가 이십삼 년, 이천이십삼 년입니다. 십이월 이십팔일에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오를 때 산다, 흥분, 내린다, 공포, 멘탈 흔들린다. 이런 상태는 올바른 매매를 할 수가 없는 상태입니다. 이게 메커니즘이에요. 자, 알테오젠 말이죠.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이십삼 년 구월 달에 알테오젠 잘 들고 가서 인생 역전하세요. 그리고 보세요. 이십사 년 이월 달에도 시그니처, 디에스 시그니처로 알테오젠을 외쳤다라는 겁니다. 이십사 년. 음, 날짜가 안 나왔었네. 이십사 년, 이십사 년. 자, 보세요. 이십사 년이면 이 구간이죠. 정말 시세 초입. 알테오젠 지금까지 이끌, 어, 이끌어드리고 있는 두렁이가 자, 이러한 구간도 겪었고요. 우리 공부방 계신 분들 이러한 구간도 같이 겪어왔다라는 거예요. 물론 지금 요 자리 또 같이 겪고 있죠. 결과적으로 보세요. 알테오젠 지금 위치 어디 있습니까? 이 두렁이에 대한 신뢰, 공부방에 대한 신뢰가 없었다라면 이러한 경이로운 수익률 이뤄낼 수 있었을까요? 보세요. 이게 바로 신뢰입니다. 엉덩이 무겁게 우직히 들고 가겠다라고 하시죠. 알테오젠 칠만 오천사백육십칠 원에서 지금 현재 얼마입니까? 그때 후기에서는 오백 퍼센트였지만 지금은 육백, 약 사십육 퍼센트네요. 자, 인생 역전 하셨을까요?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시는 분인데 매도하셨을까요? 자, 이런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수없이 흔들리는 이 파동 속에서 견딜 수 있었던 이유. 두렁이가 최근에 코스피 음봉 빠졌을 때 실시간으로 시황 공부방에 적어드리죠. 코스피 같은 경우에 시월 급격하게 올라온 만큼 십일월 과열을 해소하는 모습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케어해드리는 공부방이 어딨어요. 알테오젠에 대한 모든 뉴스 속보 공시 누구보다 빠르게 올려드리죠. 두렁이가 계속 영상 찍어드리면서 멘탈 잡아드리고 있죠. 누군가는 그러십니다. 두렁이 마음 아프게 다 아는 내용인데 뭘 계속 같은 말을 반복하고 있느냐. 그렇습니다. 위를 보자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하지만 이 수많은 흔들림, 그리고 최근에 지수 빠질 때 누군가 조언해 줄 사람이 없다라면 물량 다 털리겠죠. 그리고 두렁이의 믿음이 없었다라면 이렇게 급락 나올 때 다 털렸겠죠. 지금 현재 두렁이 무료 공부방 모여 계신 분들 보세요. 이만 사천사십팔 분께서 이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시고 이 공부방만 믿고 따라오신 지가 벌써 수년째입니다. 하락장도 최근까지 이어지는 정말 좋은 상승장도 우리 같이 해나가고 있죠. 두렁이가 공부방 계신 분들 위해서 멘탈 잡아드리려고 새벽에도 네, 시황 분석 영상까지 올려드렸고요. 장중에 흔들림 없게 두 탈기까지 확실하게 해드렸다는 겁니다. 편안하게 장을 바라보고 계신다고 하죠. 이런 게 바로 두렁이와 두렁이 무료 공부방만의 신뢰라는 겁니다. 오소소님 처음부터 두렁이 믿고 큰 자금으로 하셨을까요? 아니라는 겁니다. 공부방 오셔서 포트폴리오 종목들 한 종목 한 종목 담아두고 결과적으로는 수익이 나고 그 이후에 복리식으로 수익이 나니까 이게 바로 신뢰가 쌓일 수밖에 없는 분명한 이유죠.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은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입니다. 부담 없이 오시되 나는 정말 수익에 간절하다, 월 단위로 꾸준한 수익을 내본 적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들어와 계십시오. 분명 도움됩니다. 오시는 방법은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로 숫자 이 번 남겨주시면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두렁이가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렁이는 그렇습니다. 알테오젠도 그렇고 에이비엘바이오도 그렇고 리가켐바이오도 그렇고 계속해서 강조해서 제약바이오 금리 인하의 시기에 맞춰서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두렁이 영상 잠깐 보시고 나가시는 분들은 이 부분을 모르신다는 거예요. 두렁이가 영상마다 매번 똑같은 모멘텀을 말씀드릴 수는 없죠. 그렇기 때문에 두렁이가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수 있는 공부방을 만들어 놓은 겁니다. 부디 주말 사이에 들어오셔서 두렁이가 어떤 시황글을 드렸는지, 그 시황에 맞게 어떤 종목을 드렸으며 그 종목들의 위치가 어디에 있는지 지금 오셔서 주말 사이에 오셔서 꼼꼼히 한번 확인해 보세요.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두렁이 믿고 따라오실 분들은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고 오세요. 두렁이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더 편리하게 오시는 방법도 설명드릴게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자, 이렇게 좋아요 버튼이 있는데 어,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십시오. 너무 적다. 두렁이가 이런 거 보면서 힘을 내고 있습니다. 이거 누르시는데 단 일 초도 걸리지 않으니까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예, 가끔 오른쪽 거 누르시는데 오른쪽 거 아니고 왼쪽 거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로 눌러주시고, 자, 댓글 칸에 가보시면은 자, 이러한 링크가 보이실 거예요. 핸드폰에서 눌러보시면 자동으로 이 번이 되어 있으실 겁니다. 그러면 오른쪽에 문자 보내듯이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 두렁이한테 이 번이 전송되면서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바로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요즘엔 새벽이든 주말이든 업무 보고 오셔서 힘드실 텐데도 불구하고 두렁이 영상 찾아보시는 분들 많이 계시더라고요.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그 시간대도 입장이 가능할 수 있도록 링크를 두렁이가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핸드폰에서 눌러보시고 이 번 나와 있으실 거예요. 그럼 오른쪽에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자동으로 받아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다시 알테오젠에 대한 분석 도와드리면 이렇게 주봉상의 흐름을 보시면 좀 더 명확한 최근에 급등 나왔던 그러한 차트 흐름이 보이시죠? 두렁이만 보이나요? 두렁이가 말씀드렸던 이십삼 년대부터 한번 보세요. 이 앞에 있는 매물대를 갭으로 싹 떼어버리고, 자, 여기서도 갈만한 자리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눌러버리죠. 그리고 결국은 이 앞에 있는 장대양봉으로 싹 올라간 이후에 마찬가지 여기서도 올라갈 만한 자리인데 눌렀다 간다라는 거예요. 알테오젠 계속해서 그러한 흐름을 보여왔습니다. 하지만 이 저점 추세 낮추지 않고 계속해서 가격대를 띄워 올려주었죠. 그렇다면 보세요. 우리가 또 기대해 볼 수 있는 거는 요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내면서 단계 단계별로, 잠깐만, 이거 리가켐바이오잖아. 어쩐지 이상하더라. 죄송합니다. 알테오젠. 하지만 굉장히 흡사하죠. 저점에서 마찬가지로 앞에 있는 매물대 소화해내는 과정에서 이렇게 들어올렸다가 최근 급등 나왔던 차트들이 다 이렇습니다. 너무 민망해지네요. 하지만 뭐 최근에도 두렁이가 알테오젠, 에이비엘바이오, 리가켐바이오, 디앤디파마텍, 올릭스 다 밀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올라가는 과정에서 마찬가지로 저점 깨지 않고 단계 단계 앞에 있는 매물대 소화해 나가면서 최근의 모습도 마찬가지죠. 저점 깨지 않고 요 앞에 있는 매물대 역사적인 신고점 돌파. 두렁이가 항상 이러한 구간 버티시고 인내하시라고 말씀드리죠. 지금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알테오젠 어떠한 이슈가 나오고 있죠. 우리가 다 알고 있는 부분이겠지만 예, 코스피 이전 상장에 대한 임시주총 십이월 개최한다라고 하죠. 알테오젠 회사 오피셜 떴다라고 말씀드렸죠. 우린 다 알고 있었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의 알테오젠 어떻습니까? 키트루다 로열티만 일조 원, 내년에 가속도가 붙는다는 거예요. 두렁이가 이십삼 년도부터 끌고 왔던 종목이기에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상승 모멘텀이 있는 알테오젠, 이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시고 포트폴리오 구성으로 잘 가지고 계세요. 그리고 알테오젠 뿐만 아니라 올라갈 만한 종목들, 기업들은 내 계좌 포트폴리오 구성으로 싹 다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아무 종목이나 하지 마시고 두렁이가 공부방에 드리는 종목 위주로 따라오시고, 이 종목들 무엇보다 시세 초입에 잡아서 어디까지 끌고 가느냐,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죠. 이 포인트에 대해서도 두렁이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 테니까 이 부분도 잘 들어보세요. 자, 상승 초입의 매수 타점에 있어서는 명확한 근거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는 재료, 즉 뉴스가 될 수 있겠죠. 올라갈 만한 모멘텀이 붙어줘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러한 부분들은 거래 대금이나 시장 상황에 따라서 차트에 반영되게 돼 있습니다. 두렁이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한번 보세요. 자, 이렇게 이월 초에 보시면 없던 거래량, 대량의 거래량이 유입됩니다. 자, 이렇게 대량의 거래량이 유입되기 전에 차트의 흐름을 보세요. 저점에서 더 이상 무너지지 않는 라인대를 세력들은 딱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더 이상 저점을 깨지 않는 라인에서 가격대를 슬금슬금 올려가죠. 그리고 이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내면 이러한 삼각수렴을 만들면서 시세를 분출해낸다는 거예요. 자, 이러한 기점으로 가격대를 띄워 올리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여기서부터 새로운 시세를 만들어가기 시작하죠. 그래서 결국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백만 원 이상 주가가 넘어가 버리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공부방 오셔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검색하시면 일월 이십사일 날짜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현재가 사십만 팔천 원 방산 관련해서 드린 날짜 이십사일, 일월 이십사일 날짜 흐름 위치를 보시더라도 딱 이 날짜입니다. 일월 이십사일. 자, 두렁이가 시세 초입에 들여놨던 그 자리가 바로 저점 다지고 그리고 주가를 끌어올리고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내는 정확한 그 자리였다라는 겁니다. 수급이 붙기도 전에 차트의 흐름은 만들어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수급이 붙어주니까 어떻게 됩니까? 주가가 계속해서 우상향을 그리면서 아래 위로 등락은 보이겠지만 이 시세를 몰아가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두렁이가 이렇게 이월 십칠일에 자신있게 백만 원 갈 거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었던 겁니다. 자, 이월 십칠일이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백만 원 넘어갔고 백구만 사천 원에 지금 와 있습니다. 이렇게 시세 초입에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에이치제이중공업을 보시더라도 이십사 년 말부터 이십오 년 사월 달까지 주가를 계속 끌어올렸습니다. 끌어올리는 과정에서 세력들은 돈을 투입하기 때문에 오르고 하락하고 오르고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주가를 끌어올리지만 하락시킬 때는 어느 정도 구간에서 분명히 멈춰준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돈을 썼기 때문에 세력들 평단가 이하로는 떨어뜨릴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대량의 거래대금이 들어왔기 때문에 한 번의 시세를 더 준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서 의도를 파악해서 이러한 자리를 보시는 겁니다. 저점을 계속해서 높여가죠. 그리고 이 앞에 있는 박스권 매물대 갭으로 돌파하려던 날짜가 칠월 이십팔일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갭으로 돌파 시도를 하려고 했고 윗꼬리 달렸지만, 자, 이런 자리 어떤 자리입니까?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내는 그런 과정에 있는 자리라는 거죠. 자, 이렇다면 이 눌러주는 자리에서도 해볼 만한 영역이라는 겁니다. 많이 올랐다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이게 바로 시세 초입이라는 거예요. 그대로 에이치제이중공업 어떻게 되죠? 자, 이렇게 아래 위로 흔들더니 치고 올라가는 에이치제이중공업 지금까지의 모습 보세요. 이 등락이 심했던 앞 구간이 이제 와서 보니까 박스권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매물대 소화해내는 딱 그러한 영역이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들여놨던 에이치제이중공업 칠월 이십팔일에 보시면은 이렇게 들여놓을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두렁이가 들여놓았던 자리 정확히 시세 초입 이때 들여놨다라는 거예요. 자, 이러한 모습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지금 어떤 재료가 붙어줬죠? 조선 슈퍼 사이클이죠. 그리고 에이치제이중공업 엠알오에 대한 부분도 재료가 붙어졌기 때문에 이렇게 강하게 시세를 보여줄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물론 차트는 만들어지고 있었죠. 자, 이렇게 더 좋은 예시로 보여드릴게요. 자, 로보티즈 관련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월 십구일에 말씀드렸는데, 자, 삼월 달에 십칠일, 삼월 십칠일 큰 이미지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삼월 십칠일, 오월 십사일, 그리고 유월 이십삼일, 칠월 팔일, 자, 그리고 구월 이일, 구월 십오일 이 날짜를 잘 기억하면서 한번 보세요. 자, 삼월 십칠일이 여기고요. 오월 십사일이 이 자리입니다. 유월 이십삼일, 그리고 칠월 팔일, 구월 이일, 구월 십오일 요 위치를 한번 잘 보세요. 두렁이가 로보티즈를 삼월 달부터 보던 이유가 있습니다. 자리는 만들어져 가고 있었죠. 앞에 있는 매물대 소화해내는 그러한 영역이었습니다. 하지만 세력들은 바로 올려주지 않죠. 개미들 다 털려나갈 때까지 지루하게 만든 다음에 여기서 시세를 또 한번 발생합니다. 그 자리가 바로 거래량 동반되면서 올려주는 장대양봉으로 뻗어나갔던 그 자리였다라는 거죠. 마찬가지로 삼월 달도 그렇지만 오월 달 여기가 시세 초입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새로운 시세를 만들어가면서 우상향 박스권 안에서 주가를 계속 끌어올리죠. 그러면서 일정한 패턴으로 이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내는 요런 자리, 그리고 두렁이가 드렸던 요런 자리를 한번 잘 보세요. 마찬가지로 구월 이일도 마찬가지로 매물대 소화해내는 자리, 구월 십오일도 마찬가지로 요런 자리에서 두렁이가 드렸다라는 겁니다. 두렁이가 공부방에 드린 이 영역 시세 초입에 잡으신 분들은 사만 원대 하더라도 고점 얼마까지 갔습니까? 로보티즈. 자, 이렇게 십칠만 천오백 원까지 무려 삼백이십사 퍼센트 포트폴리오 구성으로 가져가는 겁니다. 그리고 두렁이가 시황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죠. 왜냐하면 시황 상황에 따라서 거래대금이 이동하기 때문에 시황 상황은 정말 중요합니다. 두렁이가 구월 구일에 드린 이 글을 보세요. 시세 초입에 잡아드린 에이치제이중공업 조선기자재 수익 잘 냈죠. 우리는 조선기자재 그 다음을 정조준을 할 거라고 말씀드렸던 로봇이었습니다. 로봇 관련주들 급등 났죠. 그 다음이 반도체였어요. 자, 두렁이는 말씀드립니다. 혼자 하시면은 이런 거래대금이 이동을 파악하시기가 어려우세요. 자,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는 두렁이가 정말 큰 힘이 되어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종목의 흐름을 이 시세 끝까지 누구보다 고점 매도하실 수 있게끔 두렁이가 이끌어드리고 있습니다. 로보티즈만 하더라도 시세 초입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고점까지 이끌어드릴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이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시고 두렁이와 함께 주렁주렁 행복한 수익 열매 수확하실 분들은 이 모든 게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입니다. 부담 없이 오셔도 되시되 수익에 정말 정말 간절하신 분들은 꼭 들어와 계십시오. 정말 도움 많이 되실 겁니다. 오시는 방법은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로 숫자 이 번 남겨주시면 두렁이가 한 분 한 분 꼼꼼하게 체크해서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공부방 링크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부방 오셔서 두렁이와 함께 우상향하는 복리계좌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